네, 안녕하세요. 목요일 북모닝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고 싶은 책은 어, 챗 지피티를 이기는 인간의 책쓰기라는 책입니다. 네, 김병완 작가님이시고요. 뭐, 이 저자님은 굉장히 많은 책들을 쏟아내셨죠. 삼 년 동안 아마 첫 책이 어, 제목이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그 도서관에서 삼성 연구, 삼성전자에서 이제 휴대폰 연구원으로 활-, 이제 생활하시다가 직장을 때려치고 이제 삼 년 동안 몰입 독서를 하셨죠. 도서관에서 거의 칩거하다시피 천일 독서를 실천하시면서, 어, 이제 독서에 대한 책, 또 책쓰기에, 책쓰기에 대한 책들을 굉장히 많이 쏟아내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물론 저도 이번 책을 초창기에 좀 많이 읽었는데 조금, 음, 어떤 사례나 이런 것들이 중복되는 것들이 <laughs> 많더라고요. 그런데 일 년에 굉장히 책들을, 어, 어, 굉장히 많이 쏟아내고 계시죠. 이번에 책쓰기에 대한 책을 굉장히 많이 내셨는데 또 내셨어요. <laughs> 이분도 이제 책쓰기 어떤 그런 이제 클래스들을 운영하고 계시고, 어, 챗 지피티가 이제 굉장히 요즘에 어, 인기이고 또 많은 사람들의 관심사이죠. 그래서 이제 책 쓰기와, 어, 그러면 이제 우리 사람들은 이제, 어, 인간이 이제 챗지피티까지 다 책을 써주면, 어, 이제 그럼 인간이 뭐 굳이 이렇게 힘들게 책을 써야 되느냐, 이런 우리가 이제 의문을 가질 수 있겠죠. 그래서 저도 얼마 전에, 한두 달 전에 에이아이 이제 제가 이제 특강을 한번 한 적이 있잖아요. 그리고 저도 이제 일주일 만에 제가 이제 홍보는 안 하지만 일주일 만에 시집 출간이라는 <clears throat> 책을 냈어요. 종이책을 냈고, 근데 제가 홍보는 안 해요. 그리고 이제 전자책도 영, 이제 동화책을 하나 썼죠. 전자책으로 썼는데 홍보를 안 합니다. 그 이유는 제가 그거를 하고 나서 제가 저도 책 쓰기 과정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어, 챗 지피티로, 어, 또 빠르게 수익화하시는 분도 계시고, 저도 이거를 가지고 이게 클래스를 한번 열어볼까라는 생각도 했었어요. 근데 우선 제가 경험을 해봐야 되잖아요. 제가 한번 챗지피티를 활용할 수 있고, 어, 이제 책을 쓸 수 있어도 경험을 우선 해봐야지 몸으로 제가 이걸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 어, 조금 판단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빠르게 정말 종이책까지 만들고 했는데 저는 재미가 없더라고요. 어, 빠르게 책을 낼 수 있고, 물론 질문을 만들고 이런 부분 안에서는, 어, 인간의 어떤 그런 사람마다의 창의성이 필요할 수 있는데, 어, 속도가 있고, 어, 또 재미도 있어요. 약간 질문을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 뭐 이런, 이런 어떤 재미는 있고 약간의 창의성은 있지만, 그냥 제가 책 한 권을 뭐 삼 개월, 오 개월, 일 년에 걸쳐서 어, 썼던, 되게 힘들게 썼지만, 어, 그런 어떤 노동이 들어간 그 안에서 <laughs> 고통도 있고 하지만 그런 어떤, 그러고 나서 얻은 그 성취감, 결과물, 어, 이런 거와는, 어, 좀 다르더라고요. 속도감은 있지만, 그래서 우선 제가 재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아무리 뭐 수익화가 되고 뭐 동화책 쓰기도 있고 막 많잖아요. 그런데 제가 이걸 오래 할 수는 없겠다. 물론 이제 우리가 챗지피티를 잘 활용하고 해서 어떤 이제 우리 일상의 생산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은 분명히 활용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 책이라는 것은 또 우리 인간의 자, 각 저자만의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고 스토리가 담겨 있고 어, 이제 그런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이렇게 내보니까 어, 어떤 챗지피티를 활용하는 측면에서의 한번 책 출간하는 경험이 된, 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큰 성취감이나, 어, 쉽게 낸 만큼, 어, 그런 것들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바로 <laughs> 홍보도 안 하고 내려놨죠. 물론 이제 챗지피티를 그걸 통해서 제가 챗지피티 교육은 할 수 있어요. 챗지피티 인공지능 어떻게 활용하고 이런 측면을 계속 공부하면서 그런 과정 측면, 그런 과정을 열 수 있지만 그걸로 계속 책을 쓰겠다 이런 부분들은 예, 음, 저에게는 이렇게 재미가 없었는데 또 마침 또 이제 김병환 저자님이 어, 인간의 책쓰기 어떻게 다른가 이제 이런 책들을 또 발, 발빠르게 <laughs> 내셨습니다. 그래서 뭐 초반에는 그런 게 있습니다. 챗지피티는 영혼이 없다. 어, 인간은 우리가 희노애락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뭐 독, 이분은 이제 계속 독서법에 대한 책도 많이 냈으니까 독서에 대한 일, 내용, 또 이제 글쓰기에 대한 얘기를 계속 해가면서, 어, 챗지피티는 독서도 많이 하죠. 왜냐하면 우리 지금은 책이 쏟아져 나와서 우리가 아무리 다독을 해도 다 못 읽잖아요. 챗지피티는 다 읽을 수 있을까요? 다 읽겠죠. <laughs> 독서를 하잖아요. 챗지피티. 모든 이미 나와 있는 정보와 지식을 다 분석하고 읽어서 그중에서 이제 종합, 요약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의 창조물은 아니지만 이미 나와 있는 모든 자료를 다 리딩하거든요. 그래서 그 지식 정보는 있어요. 근데 이 저자도 얘기하는 게 영혼은 없다. 뜨거운 심장이 없다. 인간의 희노애락이 없다. 그런 측면에서 어, 이 챗지피티가 이길 수 없다라는 얘기들을 어, 이렇게 초반에 하면서 맨 마지막에 그래도 다섯 가지로 좀 정리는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어, 비슷한 이야기들을 해가고 있는데요.
마지막 부분만 제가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에이아이를 뛰어넘는 책쓰기의 다섯 가지 비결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비결은 감성적인 책을 써라. 이 얘기 뭐냐면 이제 좌뇌와 우뇌. 그러니까 초반에도 계속 뜨거운 심장이 없다. 이 얘기를 좀 많이 이제 하거든요. 그러니까 거-, 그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책 쓰는 맛이거든요. 조금 힘들 수는, 고되고 힘들 수는 있지만 아마 글을 조금씩 뭐 책을 안 쓰시더라도 지금 매일도 조금씩 쓰시고 계신 분들이 계시죠. 그러면 글 쓰는 맛이 있잖아요. 어, 되게 자유롭고 그래서 초반에 그런 게 더 책 쓰기는 놀이다. 뭐 우리가 문법, 문장력이 중요하지 않다. 이분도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거보다는 내 자신을 자유롭게 풀어놓는 행위이다. 놀이이다. 이런 얘기 계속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굉장히 나 문장력이 없고 문법 뭐 이런 거 잘 몰라요. 필력이 없어. 이렇게 하는데 저도 계속 그런 부분 얘기하잖아요. 그게 중요해. 그거는 그 다음의 문제다. 정말 우리 이야기를 그냥 담는 거 과정이거든요. 그 안에서 어, 문장이 만들어지고 조합되고 어, 이런 그 안에서 뭔가 내 마, 나만의 의미가 길어지고 거기서 굉장히 그, 어, 성취감, 희열이 있거든요. 저는 그 희열을 나누고 싶기 때문에 제가 그 글쓰기나 이런 책쓰기 클래스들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분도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어, 감성적인 책 써라 이런 예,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식과 정보 이런 건 이제 널려 있잖아요. 챗지피티가 그런 거 다 해주는데 감성이 그곳에는 이제 빠져 있다. 어, 이런 얘기죠. 그래서 그럼 어떻게 우리가 이 우뇌를 깨우쳐야 되냐? 결국은 다문다독 다상량, 많이 듣고 읽고 쓰고 생각해라. 책을 독서 계속 다시 강조합니다. 독서 중간중간에 강조합니다. 그래서 어떤 얘기를 하냐면 음, 여기 보면 그 사람을 소개하고 있어요. 음, 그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서점에 있다라는 책을 굉장히 오래된 책이긴 한데요. 센다 다쿠야라는 분인데 이분이 어, 그 학교도 안 나왔대요. 만화책만 읽었었고 만화책 외에는 단 한 권의 책도 읽지 않았고 그런데 어느 날 그 서점에서 운명의 책과 만나면서 그날 이후에 만 권의 책을 읽었대요. 만 권의 책을 읽은 다음 완전히 달라진 자신을 발견하고 어, 전혀 다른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되면서 이제 이, 이 베스트셀러 이 책을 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방대한 양의 책을 읽다 보면 그동안 쌓아온 지식이 지혜로 바뀌는 순간이 찾아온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 김병화 작가님도 독서법에 대한 책을 굉장히 많이 읽는데 이분 다독도 굉장히 강조하시거든요. 이 책에서도. 그래서 다독이 중요하냐, 정독이 중요하냐, 이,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어떤 책은 다독, 어떤 책은 정독. 저는 이제 정독도 하고 다독도 해야 된다고 말씀드리잖아요. 어떤 분야에서는 정독을 해야 되고요. 다독을 해야 되는 이유는 이제는 연결을 해야 되고 융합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어떤 책은 진짜 우리가 깊이 있게 사고하고 해야 되는 책이 있는데 그걸 하면서도 다독을 해야 되는 게 융합을 해야 되거든요. 내가 글쓰기에 대한 뭐 관심이 있다고 글쓰기 책만 읽으시면 안 되거든요. 소설도 읽어야 되고 시도 읽어야 되고 뭐 실용서도 읽어야 되고 자기계발서도 읽고 그, 그 안에서 굉장히 다양한 융합이 일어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의 다독이 이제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도 그렇게 이제 한 만 권을 읽어야 뭐 조선시대 뭐 선비 말도 인용하고 하면서 그러면서 또 다시 좀 도전이 됩니다. 저도 뭐 삼천 권 예전에 첫 책 냈을 때 한 삼천 권 읽고 갔더라고요. 제가 막 저는 이걸 막 쓰, 이게 개수를. 근데 요즘에 한 이, 삼 년 지났으니까 첫째 쓰고 제가 매달 저도 삼백 권, 오백 권 읽거든요. 아니, 일, 매년. 그러면은 거의 벌써 천 권 됐잖아요. 그러면 사천 권을 읽은 거잖아요. 그래서 뭐 그 제가 몇 권 읽었는지 세진 않지만 만, 만 권을 해보려면 한 십 년, 일 년에 한 삼백 권, 오백 권 읽으면 이제 십 년 정도. 다독을 목표로 하지 않았는데 또 열심히 읽어야 되겠다. <laughs> 이런 생각을 좀 다시 또 해보면서 이제 그러면서 우리의 우뇌와 이걸 다 자극하면 거기서 융합과 창의가 또 나온다. 두 번째는 매일 밥 먹듯이 잠을 쓰-, 자듯 써라. 결국은 써야 되는 거죠. 작가가 되려면. 그래서 대부분 위대한 작가들이 위대한 작가의 반열에 오를 수 있었던 것은 단 한 가지 비결, 매일매일 썼다는 거예요. 저도 지금 책 쓰기에 대한 책을 쓰고 있는데 이분 이제 얘기를 인용했는데 스티븐 킹 많이 아시죠? 유혹하는 글쓰기. 이분이 매일 열 페이지 이상 썼다. 그러니까 열 페이지는 그 에이포 열 페이지가 아니고요. 제가 예전에 글쓰기 강의했던 것처럼 하루 한 페이지, 에이포 한 페이지면 원고지 뭐 그 정도 나오거든요. 그러면 삼 개월이면 에이포 백 장이 나오죠. 그럼 책 한 권 분량이 되는 거죠. 그걸 매일 진짜 꾸준히 했다는 거죠. 이제 뭐 그런 부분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아는 피카소, 피카소 이런 분들도 그 결국은 이렇게 어 굉장히 많은 양의 작품을 썼다는 거예요. 그중에 우리가 아는 게 세 개 정도 된다라면, 그러니까 많은 사람 작가들도 정말 그 뭐 책 백 권 쓰면 그중에 사람들이 아는, 알아보는 게 두세 권이 있는 거죠. 처음부터 두세 권이 발견된 게 아니고, 그러니까 그렇게 양이 질을 이기고, 양이 질을 낳고 질이 재능을, 재능을 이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무조건 써야 된다는 거예요. 읽고 쓰고. 예. 그런 이제 얘기들을 또 계속 합니다. 예를 들면 그 세스 고딘이라는 사람이 린칭핀, 이분도 굉장히 유명합니다. 알고 계시죠? 이렇게 세스, 세스, 세스 고딘이라는 분 많이 들어보셨죠? 이분이 이런 얘기를 해요. 어떤 일을 마무리했다고 그것이 곧 걸작이 되는 건 아니다. 나는 책을 백 권 이상 만들어냈다. 물론 모든 책이 잘 나가지 않았다. 하지만 그 책들을 쓰지 않았다면 나는 이 책을 쓸 기회를 얻지 못했을 것이다. 피카소는 천 점 이상의 그림을 그렸다. 그러므로 사람들은 피카소의 그림을 세 개 이상 알고 있다.
그래서 이분의 그 린치핀이 굉장히 유명해졌잖아요. 근데 그 린치핀이 유명해져 해지기 전까지는 백 권 이상의 책을 쓴 거죠. 아, 나 한 권 쓰고 이거 사, 한 권 쓰고 이, 이게 독자들이 알아주지 않으면 어쩌지? 이런 걱정을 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 그냥 쓰시면 되는 거죠. 계속 쓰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어, 남과 다르게 창조적으로 써라. 이제 이거는 챗지피티가 절대 할 수 없는 것이다. 예, 바로 이게 이제 콘텐츠죠. 우리, 우리 자신만의 콘텐츠를 만들어가는 것. 챗지피티 이미 나와 있는 것들을 이제 쭉쭉쭉 읽으면서 지식과 정보들을 이렇게 정리할 수는 있지만 본인이 그걸 만들어가진 않죠. 그 콘텐츠를 만들어가는 것은 비슷한 것 같지만 조금씩 다르잖아요. 그게 이제 그 사람의 결과, 문체, 뭐 글이라면 문체 이런 것들이 담긴 거잖아요. 우리가 똑같이 카드 뉴스를 만들고 릴스를 만들어도 그 사람만의 결이 조금 조금씩 다르잖아요. 그게 이제 어, 독창적인 거죠. 그 사람의 콘텐츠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챗지피티가 절대 할 수 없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는 뜨거운 심장과 온 몸으로 글을 써라. 예, 그래서 이거는 더 나은 작가가 되고 싶다면 독자들을 열광시킬 줄 알아야 된다. 근데 이 독자들을 열광시키기 위해서는 먼저 작가가 열광해야 된다. 작가가 열광할 때 독자들도 열광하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서-, 뭐 초반부터 챗지피티에게는 뜨거운 심장이 없다. 어, 굉장히 그 작, 이, 이분이 이제 독서와 글쓰기에 빠지면서 열정적으로 읽고 또 책을 쏟아내고 계시죠. 뭐 퀄리티를 떠나서 이분의 책이 또 다 잘 된 건 아니거든요. 뭐 우리가 알고 있는 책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책도 있고, 제가 봤을 때는 어, 이, 이 책은 좀 너무 비슷하다, 그 전과. <laughs> 이런 책도 많이 있었거든요. 초반에. 그래서 제가 초반에 좀 읽다가 이분 책을 나중에 안 읽었어요. 근데 또 계속 나오는 책들 보면 어떤 책은 저도 굉장히 가슴이 뛰고 읽으면서 그러니까 이분의 심장이 담겨있는 책이죠. 어떤 책은. 근데 여러 권의 또 책을 쏟아냈다 보니까 이 책은 좀 그, 그전 책과 비슷한데? 이제 이러면서 제가 이분 책을 안, 안 읽은 시점이 좀 있는데, 어, 좀, 좀 책을 책은 이 책은 다시 제가 좀 구입해서 읽어봤습니다. 좀 저도 이제 책 쓰기 책을 읽으니까 이 챗지피티 관련해서 또 한 파트 써야 돼서 찾아서, 어, 읽었어요. 오늘 아침에 새벽에 다 읽었는데, 이렇게 김효연 작가님이 챗지피티를 이기는 인간의 책쓰기 비결을, 어, 이렇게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챗지피티 인공지능이 유행이고 인기이지만 인간이 할 수 없는 부분이 절대 있죠. 어, 그래서 대체 불가능한 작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챗지피티를 활용은 해야 되지만 대체 불가능한 작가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글을 쓰고 책을 써야 될지, 또 어떻게 읽어야 될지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네, 오늘, 어, 챗지피티를 이기는 인간의 책쓰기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오늘 새몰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